애기들이 음, 밥을 먹고 바로는 마사지를 하면 안 되는 게 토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. 트림 시키는 것도 제가 지금 올려놨는데 실제 애기 데리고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트림을 시킬 때 대부분 이렇게 해서 하는데 애기들이 목을 가누기 시작하면 뒤로 이렇게 막 뻗대면서 엄마들이 허리를 막 뒤로 이렇게 하게 되면 무리가 갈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애기들 트림 시킬 때 신생아들은, 신생아들은 여러분들이 그냥 이렇게 앉으셔서 보세요. 모유를 이렇게 먹였어요. 내지는 분유를 이렇게 먹였어요. 자, 모유 내려놨어요. 자, 목을 이렇게 잡고 엉덩이 이렇게 잡았어요. 그 다음에 허벅지에다 앉혀요. 됐죠? 자, 이렇게 하고 나서 신생아들은 목을 못 가누니까 손으로, 이 손으로 이렇게, 이렇게 한 다음에 약간 앞으로 해야 돼. 약간 앞으로 해서 가볍게 이렇게 쓸어내리면 되고요. 조금 더 크잖아요. 육 주 정도 되면 목을 가누기 시작해요. 그러면 애기 다시 보세요. 이렇게 목 잡았죠? 이렇게 잡아서 뒤로 제껴놓은 상태에서 엉덩이에서 배로 해서 이렇게 앉은 다음에 앞으로 이렇게 해요. 이런 상태로 하게 되면 굉장히 편안하게 할 수가 있어요. 애기도 편안하고, 애기는 어떤 자세? 자궁 속에 있는 자세이기 때문에 굉장히 더 안정감을 가질 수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트림을 십 분 정도 애기를 세워서 토닥토닥 해주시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. 이렇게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있어요. 애기가 막 울기 시작해요. 애기가 울면 엄마 심장 쪽에 애기를 딱 놓으면 엄마가 어느 순간에 막 흥분, 짜증이 나고 흥분이 나요. 그러면 그 엄마 심박동이 애기한테 그대로 전달되거든. 뭐 이때 가장 애기들이 울어. 달래려고 그래. 그러면 애기 안을 때 심장 쪽에 앉는 건 좋은 방법이 아니고, 그럼 반대쪽에 앉던지 가장 좋은, 가장 좋은 방법은 없는 방법이거든요. 왜냐하면 애기, 엄마가 애기 얼굴을 안 볼 수 있어서 엄마의 얼굴이나 이 힘든 것들이 애기한테 바로 투사가 되지 않아요. 자, 안을 수 있는 방법은 애기가 운다 그러면 심장 반대쪽에 안아라 뜻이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없는 방법. 만약에 아기 때를 한다. 아기 때는 또 바로 신생아 때는 못 하잖아요. 만약에 아기 때를 할 수 있는 그 월령이 됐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두면 훨씬 아기 얼굴도 안 보고 엄마 심장 소리도 좀 덜 듣게 되니까 훨씬 아기가 엄마가 하는 그런 것들을 덜 받아들일 수 있어요. 자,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아기 울 때 안는 방법 가르쳐 드렸어요.
자, 엄마들 잘 보셨어요? 자, 여러분들 좀 도움이 되셨다면 해피파워맘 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